바로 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어디서 받습니까? 예배 시간에 받잖아요. 예배 시간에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 예배, 또 3일 예배, 5일 예배. 우리가 예배 생활에서 예배 드리는 가운데 능력을 받아야 우리가 자기 생활에서 또 하나님 섬기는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예배는 하나님 우리 사이에 중매 역할이라, 중간 역할이라 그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든 시간 중에는 가장 귀한 시간이 예배 시간이고 날 중에 가장 귀한 날은 또 주일이라 하는 것은 이런 걸 근거해서 그래 말하는 것입니다. 자, 왜냐하면은 우리가 사는 모든 그 생활의 지혜와 능력은 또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고 또 하나님을 따르는 것은 그 능력은 우리 예배 시간에 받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하루하루 생활, 하루하루 살아가는 생활, 또 하나님을 따라가는 생활, 또 하나님 모시고 사는 생활, 그게 곧 우리의 제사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깨끗한 의복을 입고 가지고 경건하게 점잖하게 예배를 드리고는 자기 실생활에 돌아가가지고 하나님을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기는커녕 자기 배만 섬기는 그런 생활을 우리가 한다고 하면은 그 바른 예배 생활이 되겠습니까? 그건 안 되는 것이지. 참 예배 생활이 아니지. 예배 시간에는 경건한 척 해가지고 거룩하게 그래 예배 드리고는 자기 생활에 돌아가서는 하나님도 없고 자기 배만 채우는 그런 생활을 한다. 그거는 참 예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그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라. 그러니까 우리 예배 드릴 때 신령이라고 하는 것은 영으로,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또 진정이라고 하는 자기 인격을 다 해서 드려라. 예배 드릴 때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라 그래 했잖아요. 그럼 예배 시간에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게 다가 아니고 우리 생활이 하루하루 매일매일 생활이 신령과 진정으로 그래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자기 인격을 신령으로 다 드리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은 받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내가 신령과 진정으로 다해서 예배 드린다. 자기는 그래 예배 드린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성령님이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 자기가 그래 하는 것이지 그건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신령과